근데 너무 오랜만이다. 적응 안 돼. 자, 가봅시다. 뭐 그냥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고 댓글에 인사이드만 남기신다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10만 명 가자!
아, 왔거든요? 야, 근데 확실히 가격이 여러분들 5만원치긴 하니까는 대단하긴 하네. 보겠습니다. 왔거든요? 일단은 가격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치킨무가 42,000, 뭐야? 아, 치킨무 500원, 뿌링 소떡 3,500원, 그리고 빨간 소떡 3,000원. 뭐야, 씨발 42,000 어디서 결제? 아, 여기구나. 아, 여기서 결제됐구나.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제가 아가리에 여러분들 껍을 긁고 있거든요. 응? 살짝 여기 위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거 아니에요. 또 이따 먹을 거예요.
자, 보도록 하죠.
아우, 쉣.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자, 보겠습니다. 역시 와, 코크. BHC는 인정해줄 건 인정해줘. 코크 1.25리터. 아, 원샷 좋네. 자, 이거랑 이거는 뭐 소떡소떡이겠죠? 소떡소떡이랑 이거는 치킨무 두 개랑 그리고 뭐죠? 오케이. 이거랑 어? 치킨무를 하나 더 줘버리. 아, 한 개는 하나구나. 아, 세 개. Good. 와, 이건 뭐지? 아, 그거네. 그러니까 바닥에다 까는 거. 바닥에다 까는 건가? 바닥에다 깔으라는 건데 뭐 이렇게 이거밖에 안 되냐? 아, 가로로 길면 뭐해? 세로로 길어야지. 내 건 세로로 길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거의 한 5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우, 좋다. 이렇게 해서 밑에 싹 해가지고 박스에 훼손 안 가게. BHC 그런 서비스 좋아. 자, 보겠습니다. 어우, 괜찮네. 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건지 좀 까보도록 할게요. 진짜 오랜만이다. BHC. 이게 그 고추장 직화 그거. 이걸 먼저 먹으면 안 돼요. 이건 좀 맵기 때문에 이걸 먼저 먹으면 안 되고, 이거죠. 레드킹 폭립. 아, 여기 써있네. 레드킹 폭립이라고. 양념이? 뿌링클의 향이 살짝 들어간. 진짜 와. 오, 딱 이렇게 열리고. 오, 괜찮네. 위에 감자도, 오, 감자도 있거든요. 어우, 아, 진짜. 좀 형편없게 나오긴 하는데 괜찮네. 와, 감자. 외지 감자인가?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떤지 일단 치킨무. 아, 근데 좀 적응이 안 되긴 하네. 이 BHC가 여러분들 치킨무 국물이 진짜 프로거든요. 게이 그 이름값 있는 게 아니야. 치킨무에도 향이 딱 나는데 딱 그 호식이를 따라갈 법한 딱 그 맛이에요. 어우, 좋아. 그 맛은 거의 이거 강원도에서 무캐온. 강원도산이네. 국내산을 넘어 강원도산. 감자부터 먹기 전에 이거 폭립부터 뭐죠? 폭립이가 뭐죠? 그 바비큐 같은 그 쪽갈비 같은 형식인 것 같은데. 폭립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많이 들어봤습니다. 근데 먹어보진 않았는데 폭립.
아, 맛있는 냄새요. 나 사실 내가 뭐 이제 먹방을 한 지 거의 한 2000년 정도 되긴 했는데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처럼 생겼네. 그 호식이에서 보면은 호식이 치킨, 그 동말치킨 있죠. 거기 내 광고가 아닌데 거기는 이제 목을 이렇게 주잖아요. 이 목에다가 이빨이 사이에 낀단 말이야. 그렇게 하기 전부터 먹어볼게요. 한 입만 더. 한 입만 더. 이게 가격이 28,000원이거든요. 잠시만요. 자, 한 개만 먹어보고 그냥 맛평가 해드리겠습니다. 그거네. 이거 치킨이 아니네. 쪽갈비를 팔아버리네. 이거 뭐야 이거? 잠시만요. 제가 솔직하게 맛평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28,000원이거든요. 사실 28,000원 주고 BHC에서 이거 사 먹을 바에 여러분들 쪽갈비집 있죠? 쪽갈비집에서 그 저 세트 있어. 그 소금 반 양념 반 해가지고 차라리 그걸 사 먹으면 사 먹었지. 아, 이건 아니. 28,000원 솔직히 완전 사기꾼. 근데 광고가 들어왔다? 28,000원에 와 이거 진짜 괜춘 이럴 것 같은데 여러분들 광고 아니니까 여러분들. 근데 짭겸 방송에도 왜 이렇게 광고 안 들어? 사실 근데 이거 좀 그렇긴 하네. 28,000원이면은 조금 제가 먹어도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예, 완전 부담스러운 가격이거든요. 맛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그거 같아. 이게 28,000원이잖아. 28,000원인데 이것만 주기엔 좀 너무 좀 싸가지가 없어 보여. 얘네들도 인간적으로 자기들도 아 이것만 주면 솔직히 사람들이 싫어하겠지 하면서 감자로 좀 채우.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조금 우리 요즘에 그런 말 있잖아요. 양보다 질이다인데 내가 BHC 질도 질인데 양을 살짝만 더 채우려고 하는. 뭔 말인지 아시죠? 아, 감자는 강원도산. 아. 감자 조금 눅눅하진 않고 찐 감자 정도? 할머니가 그 불 켜간 다음에 한 5분 동안 한 10분 동안 냄비 타면은 그 젓가락 딱 쓰르면은 딱 뭔 말인지 알죠? 얘기 안 해도. 이거 뭐 다 똑같은 부위인 것 같은데요? 몇 개 있는지 보겠습니다. 28,000원 몇 개인지. 하나, 둘, 내가 먹었던 거 3개, 4개, 5, 6, 7, 8, 9, 10, 11. 와, 11. 와, 줄라면 10개 주던지. 보면은 봐봐요. 보시면은 자, 하나는 존나 얇고 하나는 존나 뚱뚱. 그러니까 얘는 그거지. 비실이야 뚱뚱이. <laughs> 딱 비교 괜찮죠? 비실이랑 뚱뚱이. 입 한 번만 다시 헹구고. 요즘에는 청결. 짠 걸 내가 짠 거를 많이 먹어서 그러지 살짝 좀 짜네. 야, 진짜 BHC는 BHC다.
양념 묻긴 하네. 양념 딱 해가지고. 짜다. 손가락까지 빨면 짜다. 거의 치킨무는 환상캐죠. 다시 사 먹으라면 사 먹는 거는 아니야. 사실 남이 사주면 먹어. 그러니까 그거죠. 친구가 야 이거 맛있냐? 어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야 돼. 해서 친구가 시켜줘서 다시 먹을 법한 그런 맛이에요. 사실 진짜 28,000원 이거 안 먹지. 안 그럽니까? 자, 다음은 뭐죠? 이거 소떡소인가? 이거 먹어볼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죠 이거? 아, 이게 뿌링이네. 아, 가루가 여기 있네. 가루가 있어. 가루가 있어. 거의 무슨 총을 빼는 것처럼 빼네. 와, 씨, 여기 있는 양념. 거의 세차장급. 거의 세차장급으로 해야 돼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와, 비주얼 보소. 자, 일단 하나부터 떡부터. 사실 편의점에서 파는 그 소떡소 있죠? 그거 말고 여기가 낫다. 떡이 괜찮아. 떡이 괜찮아. 많이 발전했어요. 옛날에 여러분들 그 500원짜리 떡 해가지고 앞부분만 발라주고 뒷부분만 안 발라주고. 야, 이건 뭐 이거 하나라도 배 채우겠는데? 진짜? 나 같은 놈 같은 진짜 나 같으면은 저처럼 진짜 마르고 진짜 밥 많이 안 먹는 사람 진짜 하루 한 끼 먹는 사람 이거 하나 먹어도 배 채울걸? 괜찮네. 자, 이것만 먹으면 안 돼요. 지금 배가 살짝 한 25% 정도에서 50% 정도 채웠거든요. 자, 다음 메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고추장 직화구이. 와, 딱 열었는데 고추향 난다. 고추향 나네. Smells good. 오, 직화로 튀긴 건가 진짜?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가격은 여러분들 14,000원. 두 조각에 14,000원. 그럼 하나에 7,000원. 그대 사치 거의 사치급. 죄송합니다. 코카콜라 코크. 아, 잠시만요. 이거로 뜯으면 안돼. 이 콜라 여러분들 제가 소지하고 이 콜라는 안 먹겠습니다. 콜라로 먹으면 안 되고, 그 진짜 제가 여러분들 아 진짜 이 치킨 영상을 찍기 위해 한 달 전부터 제가 구해왔거든요. 거의 미국에 가서 여러분들 로스앤젤레스에 가갖고 코카콜라 본사에 가갖고 여러분들 진짜 우리나라산 그걸 갖고 왔는데 코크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아시죠? 한 달 동안 숙성된 코크. 거의 검정고무신의 코크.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됐냐면은 아! 땄어요. Cheers. 아, 죄송합니다. 자, 한번 직화구이를 하나만 먹어볼게요. 너무 많으니까는. 자, 어우, 근데 크기가 좀 커요. 헐렁헐렁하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와, 비주얼 보소. 고추장 맛 많이 난다. 근데 이거 다리 쪽이죠? 좀 뻑뻑하지? 살짝 부드러운 뻑뻑. 뭔 말인지 아세요? 이렇게 분리해서 여러분들 튀기면 그거잖아. 닭다리잖아.
아, 배불러. 와, 오늘 진짜 많이 먹은 거 아시죠? 저번에 먹었던 그 붐바스틴과 자메이카 똑같네요. 비슷비슷하다. 이런 거는 똑같이 그냥 비슷비슷해. 14,000원이면 씨발 뿌링클을 먹지 사실. 한 번쯤 먹을만한데 친구랑 단둘이 있고 배는 부른데 맥주 한 캔 하고 싶다. 그럼 이거 하나 시켜가지고 하나 나눠 먹기 괜찮네요. 자, 닭다리. 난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 여기보다 난 여기 밑에가 좋아. 좋네. 아니, 여기 안 먹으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 아, 치킨만 하나만 더 뜯겠습니다. 이번에는 컵에다가 좀 따라가지고 얼음이 움직이는 진짜. 아, 한 5번 6번. 자, 하나. 자, 이거 한 입에 가죠. 아, 소리 잘 들으세요, 형들. 아, 취했어. 와. 오랜만에 잘 먹었네. 아, 오랜만에 잘 먹었네요. 아, 괜찮네. 뭐, 맛 괜찮네요. 근데 사 먹지 마라. 비싸다. 씨발 요즘 물가 너무 비싸다. 야, 그냥 여기 씨발 저 동네마트 가갖고 저기 닭다리 저 달라 그러고 저 양념 묻혀서 먹어라 그냥.